뭐 연봉으로 치면 간접적으로라도
일 등을 하는 친구는 한
직장인들이 이거 영상 보면 약간 현타 올 것 같은데.
예?
<laughs> 오늘 윤꼰대 첫 번째 영상 주제는 보험으로 연봉 팔억 버는 사람이 보험 영업을 말리는 이유에 대한 주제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수영입니다. 저는 글로벌 금융판매 엔에스비 본부 본부장을 맡고 있고요. 현재 온라인 보험 영업을 하고 있는 조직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계기가 있었지. 보험 영업을 너무 하기 싫었어요. 그냥 보험 자체가 싫었었어. 내가 보험을 가입하더라도. 왜냐면 이제 너무 사람들한테 시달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사업을 했었기 때문에 대표실에 문이 두 개였는데 이쪽으로 설계사가 들어온다고 직원이 얘기를 하면 이쪽으로 도망가는.
왜 도망가는 거야?
모임에서 또 회원이니까 친할 수밖에 없으니까 보험 가입해달라고 종용을 하니까 부담스럽지.
부담스러울 수밖에.
그리고 이제 오만 원, 십만 원짜리 안 가지고 항상 단가가 오십만 원 막 이렇게 가져오니까 아, 이게 좀 부담스럽더라고. 그래서 안 좋아했는데 여차저차해서 사업을 폭망하게 됩니다. 그냥 망이 아니라 폭망. 나는 처음에 보험을 하는 친구들은 이런 절박함이 다 있는 줄 알았어. 그래서 보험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업을 하다가 말 그대로 폭망을 해서 보험 영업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왜 보험인가요?
일단은 어느 정도로 망했냐면 그런 얘기 들어봤어. 집이 없어서 등기가 안 된 환자집이나 비닐하우스에 거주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 거기를 알아볼 정도. 아, 왜냐면 어디서도 돈을 구할 수도 없고 해결할 수 없는 극한의 값? 다행히 와이프 신용도가 좋아서 대출을 받고 아파트 월세로 그렇게 시작을 했지. 왜 보험을 선택했냐면 그런 상황에서 내가 생각한 일정한 소득을 벌어야지만 조금이라도 숨통이 트이겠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알아본 게 보험인데 딱 한 가지 원칙이 있었어요. 보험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나만의 철학을 갖고 있는 보험 설계사를 하자. 그 보험을 모르던 시절에도 그런 생각은 있었거든. 보험을 제대로 가입하지 못하고 제대로 설명을 듣지 못하고 꼭 필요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보험을 많이 가입들을 하는구나.
강압적으로, 강요적으로.
그렇지. 뭐 강압적이든 미안해서든 고마워서든 특히 뭐 어떤 관계에 의해서 지인이든 뭐 친구든 소개든 내가 그렇게 보험을 많이 가입했었으니까.
그게 제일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보험이라는 게.
그러다 보니까 역으로 발상을 해서 만 원짜리 보험이라도 필요한 것만 제안을 하자. 그게 결국에는 나한테 도움이 되고 당사자한테도 도움이 될 거다. 지식이 하나도 없었을 때 그런 기준 하나로 이제 시작을 한 거지. 요즘 소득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데 에프피 시절에 너무 감사하게도 가장 적게 벌었을 때도 이백 가까이?
아, 네, 월 이백만 원이요?
예, 이거보다 꼭 말하고 싶은 게 있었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사람이 좌절하고 자포자기하게 되잖아. 그러면 에너지가 없어져. 소박해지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삼백만 원이 내 <laughs> 목표였어. 월 삼백이. 숨만 쉬고 먹고 살 정도. 맞벌이 하면 뭐 죽진 않으니까. 정말 나락으로 떨어지면은 계획을 하는 것조차도 사치가 되더라고. 그래서 하루를 갈아 넣자. 오늘 하루를. 그 하루를 갈아 넣은 게 일주일이 되고 열흘이 되고 한 달이 되면 분명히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그런 걸 상상하는 것조차 시간이 아까웠어.
사치네요.
사치였지. 왜? 정말 화장실 가는 점심 먹는 시간도 쪼개서 일을 했거든. 아,
그렇게 절박했던 심정, 간절함, 진짜 날아가기 직전이라서 그런 고민도 사치였다.
그리고 이제 아까 질문이 최저소득과 최고소득을 말하시는데, 그러니까 설계사 시절 최소소득은 제가 코드 나오자마자 첫 달 백팔십, 이백? 너무 감사하게도 일주일 만에 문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달이었나 이제 어쩔 수 없잖아요. 지인 영업을 좀 했습니다. 의사를 상대로. 그래서 그 다음 달에 바로 일 등을 했어.
그 일 등 했을 때 소득은 얼마까지 버셨습니까?
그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지수수료가 없으니까 종신 그냥 깔끔하게 백, 이백 받았어요. 지금도 그 강남역 일 번 출구 앞에 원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때는 이제 실력이라기보다 기존의 인맥으로 그렇게 했었고, 최고소득은 한 월 육, 칠천?
거의 뭐 일반 직장인의 뭐 일 년 연봉 그 이상이 될 수 있는 금액을 한 달 만에 버신 거예요.
아, 근데 일하는 과정을 아셔야 되는데, 소득이 물론 값지고 의미가 있지.
소비자들이 이런 걸 좋아합니다.
어쨌든 내가 그렇게 싫어하던 보험으로 재기의 발판을 세워서 인서울을 했잖아. 핫플레스에. 근데 이 과정이 얼마나 고됐는지는 사람들이 모르니까
소득이 한 번에 이렇게 퀀텀을 하게 됐을 때 통장에 입금된 순간의 그 감정이나 그 기분
눈물이 났지. 워낙에 고생을 하고 그렇게 발생하다 보니까 그 기분을 많이 누리는 것도 사치였어. 그 당시 나한테 일을 가르쳐줬던 내 사수, 현재 M사에 있는 비본부장 분이 너무 고마웠고, 질문이 너무 많은 신입이었으니까 하루에 기본 이삼십 개씩.
거의 귀찮을 정도로
아, 왜냐면 손보를 하나도 몰랐으니까. 근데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얼마를 벌었는지 그런 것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기존에 살아왔던 과정, 스타일, 화법, 상담, 사업도 비즈니스였으니까 어차피. 그래서 그런 게 그대로 녹아들어갔고, 또 하나는 물샐 틈 없이 그 어느 누구보다 시간의 짜임새와 효율성의 몰입도가 거의 우주 최강처럼 했어. 그 정도로 갈아 넣어서, 그러니까 세네 시간 자고 했다고 보면 되는데 멀티플레이가 됐던 것 같아. 심사 넣어서 기다릴 때 글을 쓰고, 글을 쓰다가 바로 전화 들어오면 상담하고, 상담하다가 그 짬이 나면 그 시간에 청약서 정리하고, 청약서 뽑는데 시간이 잠깐 짬이 나면 내려가서 빨리 핫도그 하나 먹고 오고.
정말 시간을 고밀도로 활용하고
남들은 되게 부럽다고 봤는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절박함? 베개에 머리를 누이잖아. 그때 그냥 내 촌농이 다 탄 하루를 만들자. 그때는 진짜 이십 대처럼 내 마지막 모든 에너지를 갈아 넣었던 것 같아.
그렇게 세일즈 열심히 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본부장 조직을 관리하고 운영을 하시잖아요.
음, 음, 너무 감사하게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에 업적이 너무 좋았어요. 내가 꿈꾸고 일을 해왔던 방식으로 제이의 윤수영, 제삼의 윤수영을 만들자.
복제하자.
그렇지. 근데 그때 내가 큰 착오를 했던 거지.
<laughs> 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상당히 있었나 보네요.
그렇지. 왜냐면 각자의 색깔에 나의 성향을 입혀야 되는데 무리수가 너무 심했던 거지. 보험을 나는 멋있게 하고 싶었어. 읍소하지 않고 내가 드러낸 향기로 고객들이 호응해주고 공감해주고 제발 내 증권을 좀 봐주세요. 믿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상담하다가 잠깐 기다리세요 라고 말했거든. 지금 상담 중이라고. 전화가 계속 오는 거야. 우리 팀원들, 우리 직원들은 내가 보험 설계사라는 게 일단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멋있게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읍수를 안 해야 돼. 가만히 있어도 먹고 살아야 돼. 그렇게 대두가 되려면 세 번째로는 내 스스로 실력이나 능력이 탄탄하게 기반이 갖춰져야 된다는 거지.
음.
글을 쓰는 능력이라든가 상담력이라든가 컨텐츠를 기획하는 능력이라든가, 혹은 그게 부족하면 부단히 노력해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것을 끊임없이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다 나처럼 이렇게 절벽 낭떠러지 위에 서 있는 게 아니더라고.
그렇죠. 그게 일반 사람들이 그런 상황을 겪는 게 흔치도 않고.
나는 단순하게 생각했어. 거의 이럴 것이다. 이 친구들을 모아서 내가 이렇게 하면 제이의 윤수영이 야 이거 이십 명만 돼도 대한민국 일 등 먹겠다.
부작용도 없었나요?
아니, 부작용 많았지. 나가 떨어지고 중간에 포기하고 힘들어하고. 되게 중요한 거는 절박하면은 강요하게 되고 읍소한다고 착각들을 해요. 그게 아니거든. 절박하고 간절하니까 내가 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이 부분에서 순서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
어.
절박하니까 지인한테 가서 이거 사인해줘, 이게 아니라는 거지. 내가 절박하니까 오만 원짜리든 십만 원짜리든 만 원짜리 운전자 보험이든 당당하게 내밀 수 있고 나를 찾아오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려면 똑같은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핵심인데 그 부분에 대한 준비들이 내가 기대하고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미흡하더라고. 그게 너무나도 아쉬웠어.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말을 잘한다, 화면빨이 좋다, 글을 잘 쓴다. 그게 아니라 이 설계사가 믿을 수 있을까? 이 설계사가 정말 진심인가? 나의 보험이 잘 되기를 바라는가? 그게 느껴져야 되는데 내가 그냥 이 키워드로 하나의 글을 완성하기 위해서, 하나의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닌가. 근데 물론 이제 내가 제일 중요하게 강조하는 건 그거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면 아주 미세하지만 우상향이 되는데 그것마저도 꾸준하고 루틴을 안 지키면 아주 미세한 우상향도 없는 거지. 이제 크레바스가 생기는 거지.
그러면 이 노하우라는 건 어떻게 보면 꾸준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꾸준함이 밑바탕된 자신만의 노력들, 연습들, 고민들, 실전에서의 트레이닝된 멘탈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축적이 돼야지.
노력.
내가 굉장히 친한 형이 있는데 얼마 전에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보험은 남을 등쳐먹는 거라 생각을 했었대. 내가 앞에서 술을 먹고 있는데 그래서 뭐 머리로 팅 맞은 느낌이지. 근데 수영이 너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없어졌다 하더라고. 왜냐면 지인한테 부탁하거나 강요하지 않고 내가 잘 돼서 내 스스로가 영업이 잘 되고 하는 모습을 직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게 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과연 몇 프로의 보험 설계사들이 그렇게 할 것인가? 결국은 이 업계를 떠나기 전에는 이미지 망가지고 지인 다 끊겨지고. 나는 그래서 이제 온라인 보험 영업이라는 게 매력이 크기 때문에 여기에 내가 올인을 한 건데, 또 이렇게도 생각을 해. 지인 영업이 또 맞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잖아. 어떤 사람은 소개를 계속 받을 수 있고, 어, 그런 분들도 당연히 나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지.
자신만의 시장이 있으니까.
당연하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만나기 좀 어색하고 디비를 돈을 주고 사야 되거나 오히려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친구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디비를 공짜로 준다고 거기 가서 또 앉아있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거를 볼 때면 좀 안타깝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얼굴을 보여주고 내 속마음을 보여주면서 상품에 대한 공부를 한 결과값을 보여줬을 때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는 그 수많은 레벨 중에 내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 것인가를 좀 냉정하게 거울로 들여다보고 거기서 피드백을 하는 선순환 과정이 무조건적으로 중요하다는 거지. 그래서 본인만의 색깔을 찾고 내가 가진 노하우를 살짝 없는 게 그 정도가 좀 최적이지 않나.
그러면 지금은 영업을 안 하시고 조직 경영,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영업은 안 하지만 이제 할 건 다 하잖아. 이게 뭐 수치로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연봉으로 치면 간접적으로라도.
팀부터 빼고 일 등을 하는 친구는 한 이억 정도.
오, 엄청나네.
가장 적은 친구조차도 신입을 빼고 이제 일 년 이상 근무한 친구들 중에서 제일 못 버는 친구가 육천에서 칠천.
네, 네. 그분은 영업하신 지 그럼 얼마나 되셨죠?
이제 이 년 됐어.
아, 이 년 차가 현재 연봉 육천이고, 직장인들이 이거 영상 보면 약간 현타 올 것 같은데.
<laughs> 예, 육, 칠천. 예?
<laughs>
나는 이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일억을 항상 동경하잖아.
상징적이죠.
상징적이지. 그리고 벌어보니까 좋잖아.
아유, 꿀맛이죠.
아, 꿀맛이지. 근데 착각들을 해. 서울대 가서 일억 버는 게 아니고 지방대 나와서 연봉 이천만 원 버는 게 아니라 일억을 벌기까지의 내가 고통스럽게 인내하고 참고 뭔가 준비하고 연습하고 그 절대값을 나타내기 위한 고통의 임계점은 비슷하다는 거지. 난 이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 그 상위 레벨은 또 더 힘들고 또 더 힘들고. 그래서 누가 어떻대 어떻대 해서 배 아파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뭐 대학 동기들 다 난 대기업에 있잖아. 근데 그걸 못 넘거든. 정해진 이 허들을. 왜? 우리는 갖춰져 있고 주는 대로 받으니까. 근데 결론적으로 부러워해도 본인이 영업직이든 뭐 의사도 마찬가지야. 그 정도 레벨에 대한 고통스러움, 연습, 연마, 단련 했냐 이거지. 나는 그 누구보다 같은 선상에 놨을 때 나를 품어줄 수 있는 그릇이 있다면 나는 뛰어들 자신이 있었고, 난 숫자로 비교하는 걸 싫어하는데 거기서 제일 열심히 할 자신이 있었거든. 그 어느 누구보다. 그게 경쟁력이지 않았나. 똑같이 시간을 주고 똑같이 글을 써도 누군 한 개 쓸 때 얘는 세 개 쓰잖아. 그게 단지 재능의 차이는 아니라는 거지.
노력의 차이.
그렇지. 노자를 읽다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 덕이 있는 사람은 하고 싶은 말을 또 아끼는 게 있더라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참는 거지. 그러니까 덕이 있는 사람은 참는 사람이야. 결국에 리더는 어찌됐건 저찌됐건 죽을 때까지 잔소리를 해야 되는 사람이 리더거든. 쓴소리를 해야 되고. 왜? 구십팔 점 구 퍼센트는 절대 본인이 스스로 못하더라고. 내 통계학적으로 그래. 그래서 그 자극을 통해서 되는 사람은 좀 더 빨리 되는 거고, 혼자 막 아둥바둥 하더라도 천천히 가는 거고, 이 보험을 하는 사람이 아니면 다른 영업을 하는 사람이 그거를 조금이라도 자기 스스로 느낄 수 있다면 너무 좋지. 근데 못 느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최적화된 회사나 조직을 찾아가는 게 맞다. 그렇지만 궁극적으로는 누가 더 잘 사느냐, 누가 더 삶의 의미를 있게 사느냐, 본인의 꿈을 구현하기 위한 미래에 투자를 하느냐, 결국에는 오늘의 참음과 어떤 견딤에 그 녹아들어 깊이가 결정나지 않을까, 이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보험 영업을 말리는 거고, 내가 하기로 했다면 어느 플랫폼이든 어느 시장에 뛰어들어서 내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과연 얼마나 쏟아 부으면서 할 수 있을 것인가. 찬물에 알갱이를 부으면 빨리 안 녹잖아. 그러면 열심히 휘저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거를 열심히 휘저을 정도의 에너지가 있어야지. 누군가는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 아, 안 되거든. 그냥 폭망하는 거지. 그런 거를 볼 때면 너무 안타깝지 진짜. 하지 말아야 돼. 그냥 집에 가거나 정규직. 그게 맞지, 그런 사람들은.
보험 설계사라는 직업이 나로 인해서 조금은 밝아졌으면 좋겠고, 좀 자부심 있고 멋있게 이 영업을 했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서 보험이라는 업을 좀 더 가치 있고 숭고하게 생각하는 그런 시장이 넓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느낀 점이 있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좀 있지.
첫 영상인데 긴장되진 않으셨어요?
별로 긴장 안 돼요.
<laughs>
<laughs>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생각 없이 도전할 바에는 안 하는 게 낫다. 제대로 준비되고 절실함과 절박함으로 무장이 안 돼 있다면 특히 온라인 보험 영업은 답이 없다. 그냥 냉정하게 이렇게 말하고 싶어. 음, 끝.
끝!
아.